포트폴리오 자체의 컨셉을 잘 잡으면 도움이 될까요?
이게 뭔가 포트폴리오 자체에서 컨셉을 만들려고 하는 시도들을 많이 해요. 저도 그랬었거든요. 제 이름이 이제 김주황이니까 이걸 뭔가 어필하고 싶은 거야. 약간 팬톤집에다가 약간 막 주황색 해가지고 막 컬러 넣고 막 이렇게 했었어요. 그래서 작업물이 아니라면 내 이름이라도 기억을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거였는데, 그런 데서 오는 이 분산됨이 있어. 중요한 건 컨텐츠인데 컨텐츠를 제대로 못 보여주면서, 혹은 컨텐츠가 내 안으로 들어가 보면 내가 컨텐츠가 부족한 거지 사실은. 근데 이걸 보완을 안 하고 그 주변을 좀 보완하려고 하다 보면은 그것도 역시 똑같이 딱 보고 나서 기억이 안 남아요. 내 이름 아무리 석자 한다 그래도 그 내 이름 만약에 기억났어. 근데 내가 뭐 했는지 기억이 안 나면 그것도 의미가 없잖아요. 이 포트폴리오 전체 구성은 컨셉이 있는 건 나쁘지 않은데 그게 너무 과해가지고 그게 더 두드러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정말 별로고, 그런 약간의 컨셉을 가지고 가면서 그게 잘 이어가는데 그 안에 컨텐츠가 결국은 잘 보이는 게 제일 중요해요. 더하는 것보다 빼는 게 중요하다고 하잖아요. 더하는 건 되게 쉬워요. 막 이것저것 다 더하고 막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고, 오히려 그건 되게 쉬운데 정말 필요 없는 거 빼는 거가 제일 어렵고, 그걸 잘하는 사람이 이제 잘하는 디자이너인 거죠. 그렇다고 해서 포트폴리오의 형태나 레이아웃을 아무것도 안 해라는 건 아니에요. 예를 들면은 포트폴리오가 있는데 왼쪽에 설명이 항상 있어, 그 레이아웃이. 근데 그게 한 3분의 1을 차지하고 이미지는 여기 안에서 막 조금 조그맣게 막 이렇게 해가지고 전 페이지가 다 그렇게 구성되어 있어. 그러면은 눈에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. 내용도 모든 페이지에 다 들어갈 필요는 없잖아요. 그래서 한 페이지는 그렇게 했다면 다음 페이지 좀 시원하게 전 페이지를 딱 포트폴리오도 보여주고, 또 다음 페이지에는 좀 작게도 보여주고, 이 강약 조절이 되게 중요해요. 그래서 포맷이라는 게 포맷을 맞추는 게 중요하다는 건데, 그거를 전 페이지를 똑같이 맞추라는 게 아니라 어떤 흐름을 맞추는 거지. 처음 시작할 때 이렇게 이게 시작이구나, 누가 봐도 이 포트폴리오 시작이구나가 딱 느껴지게 하고, 그 다음에는 좀 세세하게 들어가던가 아니면 세세하게 과정부터 들어가서 마지막에 딱 하이라이트를 보여주던가, 그런 한 스토리가 맞으면 그게 모든 포트폴리오에 다 좀 그런 게 통일감 있게 적용되는 게 좋다는 얘기고, 전 페이지를 똑같은 레이아웃을 쓰라는 얘기는 아니에요. 누구나 브랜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브랜드 만드는 남자 김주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